다시 왈도쿤님 턴입니다. 사원은요, 되게 오래된 사원 같고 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뭐 사원의 문은 뭐 특수한 구조로 되어 있나요?
아니요, 평범한 열쇠문입니다.
어? 열쇠문? 잠깐만, 이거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기다려봐.
네, 언니.
네, 열쇠 따기 스킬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 이십구 주세요.
내가 이 마침 열쇠 따기를 했지. 십육.
당신은 들고 있는 드라이버로 열쇠 구멍을 이리저리 돌려봤는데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뭐지? 아무 일도 안 나?
모잉님은 옆에서 뭐 하는지 그냥 구경합니다.
이거 구조가 내가 알던 구조랑 많이 달라. 일반적인 열쇠 구조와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멋있게 할 수 있다는 식으로 나서더니 아무것도 못하시네요.
내가 전문 분야가 아니라서 이 그래. 언니는 기계 전문이란다? 뭐 주변에 뭐 있는 거 없니?
어, 있는 건 없고 혹시 문 주먹으로 내려칠 수 있나요?
에? 감정 있는데 때리겠다고요?
아, 감정해보겠습니다. <laughs>
디 이십 굴려주세요. 어?
어, 육.
당신은 이 사원이 도서관같이 지식을 모아둔 곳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언니, 여기 제가 보니까 뭔가 도서관 같은 곳 같은데요?
뭐, 어? 왜, 왜, 왜? 아, 도서관! 아, 아,
어, 왜 그래요, 언니?
아, 아, 도서관!
커피 뒷면 포스트잇 봐주세요.
아, 뭘 쓸데없는 포도가 이렇게 많은 거야? 일단 도서관이라는 거지?
네, 언니.
그럼?
한번 그럼 들어가 보자. 열쇠 따기 한번 더 해도 되나?
네, 디 이십 굴려주세요.
제발. 어!
어?
어!
왈도쿤은 안쪽으로 휘적휘적 겼더니 딸까닥 딸깍 소리와 함께
음, 자, 잠깐, 아, 아, 음. 어! 야, 열렸어!
어, 언, 언니 좀 손버릇이 좀 안 좋으신가 봐요. 그런 것도 아시고.
그러면 여기 계속 있을래?
아니요, 저 언니 믿죠.
<laughs>
앞에는 엄청 기다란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올라가시겠습니까?
저기요! 계세요?
여기 도쿠님 디 이십 굴려주세요.
계세요? 계세요? 어? 디 이십사.
도쿠님은 계단을 열심히 올라갔고요. 이 층에는 사원을 지키듯이 구울들이 비직비직 두
에?
에?
마리 당신들에게 다가옵니다.
에?
그리고 도쿠님이 먼저 발견했고요.
어, 오케이.
모잉님은 바로 등 뒤에 붙어 있습니다.
오케이. 음, 개성이 강한 친구들이네. <laughs> 아, 그, 너 혹시 그로테스크한 거 잘 보니?
언니 왜요? 어, 저 그런 거 좀 징그러워하는 편인데.
한번 봐봐.
어, 저거 뭐야, 뭐야, 저, 언니 저거 뭐예요?
일단은, 그, 적대적인가요, 걔네들은?
적대적이죠? 모잉님 뭔가 하실 건가요?
저 노래 부르겠습니다.
어? 오.
어,
진짜 불러야 돼요.
진짜 불러야 돼요, 이거?
<laughs> 네, 진짜 부르셔야죠.
D, 아니, 디 이십 굴려보세요.
몇, 몇? 이십?
네.
데이지. 와!
우와. 어? 당신의 노래는 수준급이었고요. 강력해서 왈도쿤님도 잤습니다.
아, 가, 가, 갑자기 졸음이, 아, 젠장. 과제해, 과제해야 되는.
삼 수준의 노래면요, 왈도쿤님을 흔들어도 깨울 수 없습니다. 구울들도 잠에서 깨어나지 않고요. 왈도쿤님은 한 턴 동안 그냥 잡니다. 그리고 통깡님 차례입니다.
오케이.
통깡님은 장마군을 버리고요. 슬슬 기어갑니다. 주인님, 우리 이제 어디 가야 돼?
저거 나. 야, 근데 저거 내가 상대할 만해 보이냐? 그냥 톡 맞으면 다 죽겠지, 그지?
당연히 죽죠, 주인님.
<laughs> 그래, 도망치는 게 맞았다니까. 적당한 고기 방포도 넘겨놨고 어떡하냐 이제.
그러자 한 명의 사람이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사람이요?
우와!
어, 뭐야?
머리에 뿔이 달린 사람이고요. 어떤 책을 들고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당신을 이리저리 살펴봅니다. 누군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일단 뿔을 보고 생각합니다. 귀도 보고 생각합니다. 마족인가? 저는 인간을 혐오합니다. <laughs>
아, 그러시구나.
어, 이게 아닌가? 어, 저 그냥 뭐지? 정신 잃었다가 눈 떠보니까 여기던데요? 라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당신한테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기운이 느껴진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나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봐요.
그러면 저를 따라오시겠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어, 저쪽에 지금 동, 뭐지? 저쪽에 지금 사람이 뭐 이상한 크다란 거랑 싸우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엔간하면 저런 괴물과 싸우지 않고 도망가는 편이 낫다고 얘기합니다. 거대한 몸집으로 걸음이 무거워서 도망가면 쉽게 도망칠 수 있는 존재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럼 뭐 안 될 것 같으면 도망치겠지. 마이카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통깡님은요? 이번에 만난 마법사를 따라가고요.
네.
통깡님은 오붓한 티타임을 벌이고 있고요.
<laughs>
장마군은 차례입니다.
아직 멀었어. 일어나! 이 새끼야.
이 녀석 죽여버리겠다! 장마군님 디이십 굴려주세요.
네. 십삼.
공격을 맞았고요. 이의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우와, 진짜 존나 아픈데?
성령의 힘, 성령의 힘.
그리고 장마군님의 공격 차례입니다.
이중 타격 부수기 들어갑니다.
부수기 쓰시나요?
네.
디이십 굴려주세요.
십오.
아,
아, 당신의 공격은 빗나갔네요.
아, 까비.
이런 나약한 녀석 하면서 악마가 당신을 다시 공격합니다. 디이십 굴려주세요.
이십. 십팔.
오!
당신은 악마의 공격을 세게 얻어맞았고요. 데미지를 받...
막 존나 세게 맞았는데 일이야.
당신은 흠집 조금 날아가지만 오히려 그 날아감으로 낙법을 이용했기 때문에 데미지 일만 받고 다시 서 있습니다.
암스트롱이야?
Standing here.
그리고 장마군님,
The no strongest makes as strong as me, son.
장마군님 행동해주세요.
자, 머리에 있는 천사링을 떼서 제 주먹에다가 쥡니다.
알겠습니다.
아, 뭐야, 그거 건틀릿이었어?
자, 이중 타격 들어갑니다.
너클이야, 너클. 우와!
와, 개 높아.
이중 타격은 악마의 턱을 갈겼고요.
<laughs>
Standing here, I realize.
왼손을 날린 장마군은 오른손을 다시 즉시 날립니다. 디이십.
너클을 휘릭 하고 오른쪽에 다시 끼워서
우와!
그대로 악마의 관자놀이를 세게 가격합니다.
야!
와, 미쳤다.
악마는 당신의 엄청난 공격을 두드려 맞았고요. 십이 데미지 먹습니다.
우와, 우와!
어.
<laughs> 이기겠는데?
야, 이거 뭐냐, 이거.
Nanomachine son!
아니, 너 혼자 왜 장르가 다른데?
무슨 천, 야, 무신이야, 무신.
야, 씨, 고혹해냐?
악마는 소리 지르면서 집중한 발걸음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쿵쿵쿵. 그리고
Making the model of omelets here, devil can find every egg!
그리고 장마군님 공격 차례입니다.
미친 새끼.
이번에도 이중 타격으로 합니다.
이십 풀 주세요.
네. 일!
와!
미친!
뭐야!
악마를 짓눌러 버렸고요.
와!
바로 오른손으로 다시 공격합니다.
오른손으로 휘리착 서클 Die!
이, 이십 풀려주세요.
저 무조건 죽는 거잖아, 거의. 와!
오른손은 약하게 맞았습니다.
빵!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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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는 사의 데미지 입었습니다.
<laughs> 개지렸는데.
오케이.
펄떡 됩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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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악마의 등에 칼이 꽂힙니다. 그리고 뒤에서 어떤 목소리입니다. 이 녀석 제법 강하군. 와서 한 방 더 먹여줘라.
바로 이중 타격합니다. Die!
당신의 왼손은 턱주가를 갈겼고요. 콩하고 쓰러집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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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아, 그 악마한테 다가갑니다. 넌 누구냐?
나는 를 수호하는 쓰러집니다.
Ha! Piece of garbage! Go to hell!
당신은 악마를 무찔렀고요.
어?
자, 여기서 원하는 status 두 개 올릴 수 있습니다.
와, 와, 혼돈신 개 좋아해.
<laughs>
<laughs> 아, 진짜 안스트롱이세요? <laughs> 아, 왜 이러세요, 당신 혼자 장르가?
Come on, Jack! Can we just discuss this? 좋습니다.
어떤 거 올리실 건가요?
힘에 몰빵하겠습니다.
아, 힘 십사 알겠습니다.
야, 역시 티알피지야. 최고의 알피지라고.
당신의 등 뒤에서 한 사람이 걸어옵니다.
음, 새로운 스테이지인가. 그 사람한테 도약합니다.
<laughs>
고양이라고요? 누구냐 너 녀석은. 제법 강한 힘을 가지고 있군.
그럼 이렇게 대답합니다. It's Angel, son!
음, 과연 천사라. 악마를 무찌르기에 최적인 존재로군.
악마, 악마라고 혹시 옆에 있는 이 커다란 살덩어리 말하는 건가?
그렇다 천사여.
그렇다면 오늘 새로운 스테이지가 열리겠군. 흐아!
천사가 이곳에 왜 당도한 것이냐?
나도 모르게 이곳에 와 있어. 이 또한 신의 운명이 아니겠소. 자네 성경책을 읽어보지 않겠소.
성경, 성경 좋지. 나도 한때는 종교를 믿었던 자로 크루세이더 일원이었지.
오.
지금은 아니라는 건가?
지금은 지옥에 떨어져서 성경 따윈 모두 잃어버렸네.
그러면 다시 내가 친히 개종시켜줄 수밖에 없겠군.
싸우실 건가요?
싸울 거야?
네.
<laughs> 아이, 씨발, 제대로 하는데, 이건 이렇게, 이게, 이게 티알피지지.
미친놈아.
전사여, 나와 맞설 것인가?
하하하! 물리적 충격의 방해도 경질어지지. 넌 나한테 생채기도 낼 수 없어, 크루세이더.
나를 심판하려는 것이냐? 그럼 어쩔 수 없지. 이 몸도 전력으로 가겠다. 기사는 투구를 벗습니다.
오, 야, 야, 존나 세요!
자,
개쎄 보여, 씨.
자네 그 얼굴 긍지로 가득 차 있군.
그렇다네, 전사여. 나의 힘을 증명하겠도다. 으아! 이